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JLPT N3 중에서 문자 어휘 문제 3 부분을 같이 볼 거예요. 문제 3은 문맥 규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문장이 쭉 쓰여져 있고 가로 안에 문맥상 제일 정확하게 쓰여져 있는 어휘를 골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자를 단순히 읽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쵸? 한자를 골라 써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저 문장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올바른 표현을 골라내야 하기 때문에 까다롭죠. 역시 어휘의 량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비슷한 아이들, 어떻게 다른지를 약간 구별하면서 외워두면 아주 시험 문제 풀 때 도움이 됩니다. 자, 18번 문제는요. 선택지를 보니까 전부 비슷한 아이들 부사어를 묻는 거네요. 그러면 이 부사어들이 각각의 뜻이 뭔지, 그리고 앞뒤에 어떤 표현들과 함께 쓰여지는지를 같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일단 우리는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このレストランの料理は美味しくないので店内はいつも何々だ인 거죠. 이 레스토랑의 요리는 맛있지 않아서 점 내는 언제나 텅 비어 있다. 이겠죠. 맛이 없으니까 가게 안에 손님이 없는 거야. 그래서 텅 비어 있다. 요걸 찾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알고 있는 거 뭐 있지 않을까요? 1, 2, 3, 4번 중에 보니까 너무 쉬운 아이들이 있어요. うっかり라고 하는 아이는 우리가 외울 때 꼭 이렇게 외워주세요 라고 했었어요. 깜빡 잊어먹다, 깜빡 까먹다, 깜빡하다 이거죠. 그래서 うっかり忘れる 거의 세트죠. 부사어이기 때문에 忘れる 앞에서 쓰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깜빡하다와 같이 する 동사를 바로 연결하는 것도 좋아요. うっかりした 이렇게요. 자, 그 다음 또 여러분 뭐 아세요? ぐっすり 한번 가볼까요? ぐっすり는 꼭 뒤에 오는 동사가 정해져 있어요. ぐっすり眠る 앞에서 봤던 동사 중에 잠들다 라고 하는 아이 있지 않아요? 그쵸? 잠들다 라고 할 때 眠る 동사에 있었죠? 그래서 푹 잠들다, 푹 자다 라고 할 때 ぐっすり眠る 이런 표현이 좋아요. 꼭 푹인데 푹 삶다 이런 건 안 돼요. 수면과 관계된 <laughs> 동사만 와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남아있는 거 1번이랑 3번인데 1번 한번 가볼까요? ふらふら라고 하는 아이가 정말 많은 뜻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외워야 하는 거 첫 번째가 흔들흔들, 고정되지 않은 느낌을 말하는 단어에서 흔들흔들입니다. 흔들흔들, 약간 마음이 흔들흔들, 머리가 어질어질 흔들흔들, 술 취해서 발걸음이 흔들흔들, 비트적 비트적, 이런 거 다 괜찮아요. 그래서 고정되지 않고 흔들리는 모습인데 발걸음, 마음, 머리 어질어질 여기까지 다 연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남아있는 건 가라가라이네요. 텅텅 빔이라고 할 때 가라가라라고 합니다. あの店いつもガラガラですね. 저 가게 늘 텅 비어 있네요. 아무도 없음, 텅 빔 이야기할 때 가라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19번 가볼까요? 자, 19번은 일단 문장, 문맥 규정이니까 문장을 읽고 어떤 뜻이 들어가는지를 유추하고 선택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高田さんが引っ越すという何々を聞いたが本当かどうか気になる. 타카다 씨가 이사한다라는 무엇을 들었지만, 뭐뭐라고 하는 무엇을 들었지만 本当かどうか 진짜인지 어떤지, かどうか인지 어떤지죠. 정말인지 어떤지 気になる 신경 쓰인다 혹은 궁금하다 어떤 뜻으로 해석해도 좋습니다. 이 気になる는 플러스 의미도 있고 약간 마이너스 의미도 있어서요. 문장에 조금 긍정적인 이미지라면 궁금하다, 어떻게 된 거야도 되고 조금 마이너스 느낌이면 신경 쓰이네 이렇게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사한다고 하는 무엇을 들었느냐 하는 거죠. 자, 1번 우와사 소문인가요? 소문, 소문을 들었다. 어때요? 2번은 宣伝 느낌 발음해보니까 조금 느낌 오지 않아요? 宣伝 선전, 선전, 선전을 듣지 않았겠죠? 嘘, 嘘 뭐예요? 거짓말인 거죠. 거짓말, 이게 거짓말이라고 할 수 없겠죠. 거짓말 아닌 것 같아요. 4번 冗談 너무 중요한 단어인데요. 冗談 얘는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이게 거짓말인지 농담인지 문장에서는 모르는 거니까 그런 소문 들었겠죠. 답 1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문맥 규정이니까 표현법을 알아야 되는 거죠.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소문은 우와사예요. 그런데 소문이 나다라는 표현은 뭐라고 할까? 여러분, 소문이 나다. 소문이 났어. 어떻게 해요? 우와사가 する 동사 씁니다. 소문이 나다 할 때 우와사가 する 동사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 嘘는 거짓말을 하다죠. 근데 거짓말을 하다 할 때 嘘をする 표현보다 더 좋은 거 嘘を言う죠. 言う 말하다라고 하는 言う 동사 씁니다. 嘘する라는 말은 한국어예요. 거짓말 하다, 하다 동사를 바로 쓰는 거. 그래서 言う 동사 쓰는 거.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한테 거짓말을 내가 당했어. 그 사람이 거짓말 하는 걸 내가 들었어 하면 嘘を言われる가 되는 거죠. 수동태 써서 言う 동사 씁니다. 그리고 역시 冗談이라고 하는 농담이란 단어도 冗談を言う冗談言われる에서 言う 동사 같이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맥에서 제일 올바른 단어를 골라내고 기출문제를 풀 때는 이 단어가 다음 다른 어떤 문장에 나왔을 때는 어떤 표현으로 나오는지도 같이 외워두시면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